존경하고 사랑하는 이백사십만 대구시민 여러분, 문화복지위원회 김재우 의원입니다. 본 의원에게 오 분 자유발언을 기회를 주신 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님께 감사드립니다. 아울러 코로나십구에 인한 어려움에도 방역수칙과 사회적 거리두기를 실천하며 도약하는 대구를 만들어가는 이백사십만 대구시민 모두 분께 감사드립니다. 본 의원은 지역축제 경쟁력 강화를 위해 일곱 개 문화축제 및 행사를 통합해 추진한 판타지아 대구 페스티벌 현황을 돌아보고 코로나십구로 직격탄을 맞은 지역문화예술 축제업계의 장기적 발전을 위한 몇 가지 의견을 드리고자 합니다. 대구시는 축제의 외연 확대와 행사 시너지 극대를 통한 지역축제 경쟁력 강화를 위해 지난 구월 삼십일부터 시월 구일까지 십 일간 대구 포크 페스티벌, 대구 컨텐츠 페어, 대구 국제오페라 축제, 대구 국제재즈 축제, 대구 약령시 한방문화축제, 대구 생활문화제, 케이팝 콘서트 등 일곱 개의 행사를 통합하여 판타지아 대구 페스티벌로 개최하였습니다. 대구시가 단 십 일간 일곱 개의 문화축제 행사를 통합하여 추진한 후 시민들과 지역문화축제 관련 종사자의 의견을 들어보니 축제 통합의 당초 목적이었던 축제의 외연 확대 및 시너지 효과 창출이 아닌 다양한 문제들이 도출되었습니다. 첫째, 통합 주제인 판타지아 대구가 대구와 관련이 없어 무슨 축제인지 알 수가 없고 일곱 개 축제가 동시에 진행되다 보니 시야가 분산되어 축제 정체성이 보이지 않는다. 둘째, 일곱 개 행사가 동시에 진행되니 출연진, 음향, 조명, 무대 등 섭외가 어렵고 중복되어 운영과 기획에 어려움이 있다. 셋째, 통합축제로 인한 지금까지 구축해온 축제 브랜드가 약해지고 동시에 축제로 인해 각각의 홍보에 어려움이 있다 등의 우려사항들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 대구시는 이천이십삼 년 오월과 시월에 지역축제를 통합하여 추진하고 관련 예산마저 상당히 삭감하는 방향을 설정하고 있어 코로나십구로 보릿고개를 겪어온 지역문화, 예술 축제 종사자들에게 큰 불안감을 지우고 있습니다.
이는 대구를 국제적 공연 문화도시로 구축해온 대구 뮤지컬 축제와 대구 오페라 축제 등 정체성을 훼손할 수 있으며 무계획적 통합축제 추진으로 인해 지역문화 예술축제 관련 사업을 저해하는 요소로 작용할 수 있기에 축제의 세 가지 요소에 근거하여 다음의 의견을 드리고자 합니다. 첫째, 오페라 축제, 뮤지컬 축제, 치맥 축제 등 지역성과 브랜드를 구축한 축제의 경우 독자성을 강화하는 방향으로 집중 지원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둘째, 축제 일정을 갑자기 변경하는 것은 축제 관광객 유치 및 브랜드 구축에 도움이 되지 못합니다. 연초에 시민과 관광객들이 다양한 축제를 일 년 내내 즐길 수 있도록 각각 축제의 일정을 전년도에 조율하여 계획적으로 홍보한다면 문화도시 구축에 도움이 될 뿐 아니라 출연진, 스태프, 장소 문제까지 자연스럽게 해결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셋째, 지역 축제에 대한 진단이 필요합니다. 축제를 통합하여 시너지 창출을 도모하려면 지역 축제를 공정하고 전문적으로 평가하여 집중 육성할 축제를 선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단편적인 축제 평가가 아닌 전문적이고 장기적인 평가 시스템이 필요합니다. 매년 다양한 축제의 평가 데이터를 구축하고 공유한다면 자연스럽게 경쟁력 있는 축제 기반이 마련될 것입니다. 존경하는 시장님과 관계자 여러분, 코로나십구 가장 큰 타격을 입은 분야는 문화예술, 관광 분야입니다. 축제 산업은 지역 문화, 예술, 관광 분야를 동시에 지원하는 하는 효과가 있다는 점에서 대구시의 각별한 관심과 지원이 필요함을 말씀드리며 이만 본 의원의 오 분 발언 제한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